네, 안녕하세요. 위드텔레콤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유심인식 안될 때 해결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단말기 고장이라고 속아서 멀쩡한 휴대폰 바꾸지 마시고 잘 한번 보시고 네, 현명한 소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네, 유심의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듀얼 유심, 마이크로 유심, 나노 유심 이렇게 있는데, 보통 이제 요즘은 나노 유심을 제일 많이 쓰는 단말기들이 많이 나오고요. 마이크로 유심까지도 보통 없을 거예요. 그리고 휴대폰을 개통해서 사용하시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 바로 유심입니다. Universal, 뭐 Subscriber, 뭐 Identity Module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의 약자가 유심이에요. 가입자 식별칩이에요, 쉽게는. 자, 그런데 우리가 휴대폰을 사용하다 보면 이 유심이 갑자기 인식이 안 되고 먹통이 될 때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설치된 유심이 없습니다 라거나 혹은 미인증 단말기입니다, 개통을 사용하세요, 이런 문구가 뜨게 되죠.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접촉 불량이나 인식 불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겨울철에 실외와 실내 온도의 차이로 인해서 유심 슬롯 내부의 인식 불량이 유독 더 심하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유심이 망가지거나 휴대폰의 유심 슬롯이 망가지거나 셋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일단 기기를 그 상태에서 그냥 한번 꺼볼게요. 꺼보시고 재부팅을 시켜보시는 거예요. 이, 삼 회 반복하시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도 안 들어오신다면 일단 유심을 빼신 후에 마른 헝겊이나 지우개 등 이용하셔서 유심의 이 금속 부분 있죠, 깨끗하게 닦아주시거나 지워서 다시 한번 꼽아보세요. 그러면 단순 접촉 불량이었다면 아마 이 방법을 통해서 거의 다 들어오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일 번의 방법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일단 본인의 유심을 빼서 다른 가족의 유심의 폰에 한번 바꿔서 꽂아 보세요. 그리고 나서 다른 가족의 유심도 내 폰에 한번 꽂아 보시고요. 그러면 내 유심이 불량인지 뭐 기계가 불량인지 이런 거를 테스트가 할 수가 있겠죠. 그죠? 내 유심이 불량인지 기계가 불량인지 꼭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일 번과 이 번의 방법을 통해서 유심의 접촉 불량인지 유심이 망가진 건지 단말기가 망가진 것인지에 대한 확인이 끝나셨으면, 유심 불량인 경우에는 그냥 가까운 판매점이나 대리점 가세요. 신분증 가지고 가시면 유심 교체하는데 비용 칠천칠백 원 발생합니다. 그리고 기기가 불량인 경우에는 서비스센터 내방하시면 돼요. 서비스센터 내방하시면 이 경우에는 이제 경우에 따라 좀 틀린데 비용이 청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심 슬롯이 불량인 경우에는 슬롯만 교체해 주는 게 아니라 보통 후면에 있는 보드, 이 피씨비 기판 전체를 갈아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고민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수리를 진행할 것인지 새로운 폰을 구입하실 것인지에 대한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왜 이렇게 자가 테스트를 먼저 해보시는 게 중요하냐면, 그냥 안 된다고 무조건 판매점이나 가까운 대리점에 가시면 대부분의 뭐 선량하고 정직한 판매자분들은 그냥 해주실 거예요. 근데 그분들을 제외한 다른 분들, 일부 매장에서는 고객님 단말기가 고장나신 거예요 라고 하면서 그냥 오신 김에 바꾸세요, 싼 것도 많아요 뭐 이러면서 실적을 위해서 판매를 유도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 좀 주의하시면 됐고, 일단 이런 멀쩡한 단말기를 사용 중에도 불구하고 굳이 필요 없는 비용을 지출해 가면서 새로운 단말기를 개통하셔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분들을 제외한 다른 선량한 판매자분들이나 대리점 직원분들은 유심이 불량이에요, 유심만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안내를 해줄 거고요. 그리고 테스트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굉장히 간단하니까 방문 전에 꼭 테스트 먼저 진행을 해 보시고요. 이 조치법대로 먼저 해보신 다음에 매장에는 제일 나중에 천천히 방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멀쩡한 단말기를 더 쓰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니까 쓰실 수 있으면 쓰셔야죠. 그쵸? 요금 할인해서 쓰면 요금이 싸게 나오니까요. 자, 오늘은 제일 많이 발생하는 유심 인식 안 될 때 조치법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고요. 내용이 뭐 조금 짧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좋은 정보가 되셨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휴대폰 잘 쓰고 잘 쓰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내용은 이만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